안녕하세요. 저는 34살 조류학자 닥터 지오라고 합니다. 편하게 지오라고 불렀어요. 여기는 피트리 생태계 숲입니다. 관리가 잘 된 깨끗한 지역이죠. 오늘 여기로 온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천연기념물 2019호인 다모새가 출현했다는 제보를 받았기 때문이죠. 다모새는 2003년에 최초로 발견되었으나 워낙 희귀한 녀석이기 때문에 정보를 찾기 힘듭니다. 하! <laughs> 무려 16년이나 이 녀석을 찾아다녔습니다. 오늘은 이 제보가 얼마나 설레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제 출발해볼까요? 잘 지켜보고 계시죠? 다모새는 아주 영리한 녀석입니다. 다른 새들과는 다르게 주거 환경에 매우 강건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심혈을 기울여 든든한 재료를 선정하고 견고하게 둥지를 만들어냅니다. 이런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는 기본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불가능한 일이죠. 아, 그리고 둥지를 아무 장소에 짓질 않습니다. 생활 환경의 다양한 요소들이 조화롭게 이루어진 최고의 주거 공간을 만듭니다. 앞에는 마신 물이 있고 또 뒤쪽에는 배를 채울 수 있는 열매가 있죠. 그리고 둥지 안에 화장실이 있답니다.
에이, 둥지에 화장실이 있다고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이따가 같이 확인해 보시죠. 다모새는 저마다 다양한 개성을 갖고 있어요. 몸의 크기, 부리의 길이, 발톱 모양까지 아주 다양합니다. 이 폭넓은 개성을 배려와 존중을 통해서 담아냅니다. 저곳에 이제 둥지가 있다고 합니다. 이제부터는 말을 아끼고 살금살금. 자, 이제 정말 다 왔습니다. 오, 여기 있네요. 자, 공개합니다. 다모새입니다.
다시 모든 것을 새롭게. 기본에 대한 믿음, 조화를 통한 균형, 배려와 존중으로 푸르지오는 더 깊은 차원의 프리미엄 주거 공간을 생각합니다. 푸르지오.